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이야기 나눠볼까요?
네, 투자 목적으로요.
네.
수원역에 있는 대한대우 푸르지오랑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이십오 평을 비교하려고 전화드렸거든요.
네. 네, 어, 수원에 위치한 대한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하나랑, 네, 수원역 근처에 있는 대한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하나랑, 네, 삼십이 평형, 그리고 수원에 위치한 또 푸르지오,
네, 수원역, 수원역에. 네, 삼십이 평이고요. 삼십이 평이요. 네, 수- 수원역 대우, 에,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고등지구에 있는 이십오 평.
네, 고등지구의 푸르지오 자이 이십오 평형을 두 개 다 그럼 거주는 안 하시고 투자 목적으로만 보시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어느 지역이 더 좋을지, 투자해도 괜찮을지 한번 팀장님께 여쭤볼게요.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네, 반갑습니다. 어, 이 근처에서 지금 살고 계시나요?
네.
수원역 근처에서?
아니, 아니요.
어디 지금 살고 계시죠?
다른 지방인데요.
지방 쪽에서요?
네.
이쪽으로 이사 오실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계획은 있는데 지금은 투자만요.
네네. 투자는 그럼 몇 년 동안 여기 그냥 전월세로 두실 거예요?
그냥 이, 삼 년 정도요?
이, 삼 년 정도? 그러면 지금 사지 마시고 이, 삼 년 후에 한번 보세요.
네. 아, 그래요?
자, 이, 삼 년 동안 만약에 시청자님께서 물건 사셨다고 했을 때는 전세를 주실 계획이신 거죠?
그래서 이제 네.
그러면 속이, 소위, 네.
전세고 음, 프로, 어, 수원역 푸르지오 자이, 자이는 아직 분양, 분양권이라서.
네. 네네. 여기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월 준공 예정이네요.
네, 네. 그러니까 아직은 좀 시간이 있더라고요.
네.
저희가 거주를 한다 할지라도.
그러니까 뭐가 됐던지 간에 미리 사놓는다라는 판단을 할 때는 내가 사서 보유하는 기간 동안에 가격이 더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런 판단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시청자님께서 한번 보시자고요. 지금 가격대가 오를 건지 떨어질 건지 아니면 그냥 그대로 갈 건지. 세 갈래 중에서 시청자님,
작년에 비해서 많이, 대한대우 같은 경우는 작년에 비해서 많이 올랐거든요.
네. 작년에 비해서 올랐다고 하는 거는요.
네.
어떤 지역에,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려요. 어떤 지역에 있는 어떤 아파트를 실거래를 떼보시더라도요. 가장 최고점 근접해서 지금 수준하고 비슷했던 게 작년 구월달 이전이에요. 구월부터 시월 정도 수준. 그리고 나서 한 차례 조정이 됐다가 그 정도 수준까지 다시 올라온 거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즉 아까 제가 이, 이따가 이 부 시간 끝나는 시간에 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올라왔던 게 멈췄다가 살짝 버티다가 그냥 다시 여기서 더 올라간 게 아니라 여기 고점 찍고서 떨어졌다가 올라가서 요 고점 수준까지밖에 못 올렸다는 얘기예요.
네.
이해가 잘 안 되세요?
아니, 아니요.
네.
<laughs> 이해는 되는데.
근데 이거를 왜 이제 못 받아들이시냐면 매스컴에서 그걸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네.
지금까지 안 떨어지고 계속 올라온 것처럼.
네.
음, 제가 이따 이 부 시간에 그거는 자세히 다뤄드릴 거고요. 어찌됐든지 간에 지금 수준은 그냥 작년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 더 올라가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 가장 먼저는 거래량이 필요합니다. 거래량.
네.
어떤 자산이든지 간에 매수하는 사람들이 몸이 닳아가지고 주체할 수가 없어서 비싼 가격이라도 물건을 사줘야 돼요.
네.
그래야지 거래량 터지면서 가격이 이렇게 올라붙어줘요. 그러면 거래량이 붙기 위해선 뭐가 필요할까? 투자자들한테는 대출이 나와야 돼요. 거주를 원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금액 가지고 계신 게 적으신 분한테는 대출이 더 큰 폭으로 나와줘야 돼요. 근데 그런 조건을 충족하지 않고서는 순수하게 현금 위주의 장밖에 펼쳐지지가 않는다라는 거고요. 그랬을 때는 다주택자들은 물건을 늘릴 수가 없다라는 얘기고요. 수요는 계속 줄어들어서 거래량도 계속 감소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삼 년 내에 가격이 지금보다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일은 가능성이 아주 적으니까 시청자님께서 이 년, 삼 년 후에 이사 오실 때 그때 상황 보고서 한번 결정을 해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지방 어디 사세요?
지금은 푸르지오 자이는 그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거든요.
네, 네네. 네.
이십오 평이라도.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요. 본인들께서 물건을 탐색하기 전까지는 과거 흘러왔던 거를 쭉 보시거든요, 흐름을.
네.
근데 본인이 탐색하는 순간부터는 그 가격이 고정된 줄 알아요, 현재 가격이. 지금 붙어있다는 프리미엄 절대로 고정된 가격 아니거든요.
네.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것도 지금처럼 분양가 위에다가 붙은 수준이 그냥 주변 신축 가격 정도까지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근데 주변 신축 가격들이 빠지게 되면 걔네 역시도 당연히 조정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청자, 네, 시청자님께서 지금 서울 수도권 시장의 분위기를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저는 신약, 네.
어느 지역에 사세요, 지금은?
지금은 강원도.
강원도 쪽에 사세요? 서울 수도권 일대 시장은요, 지금 매스컴에서만 오르고 있고 거래량 늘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 거래량 는다라고 하는 얘기도 있잖아요.
네.
되게 웃겨요. 작년에 구일삼 대책 터지고 나서 거래가 되게 긴 시간 동안 없었거든요.
네.
육 개월 이상을 거래가 없었어요.
네.
근데 지금 상태에서 거래량이 늘고 있다. 그럼 언제 대비해서 늘고 있느냐? 전년 동기 대비해서 늘고 있대요. 근데 가격은 오르고 있대. 언제 대비해서 오르고 있느냐? 전주 대비해서 오르고 있대요. 뭔가 모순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어, 현장에서 업을 하시는 분들이 피부로 느끼는 분위기가 있어요.
네.
장사가 안 돼요. 거래가 없어서. 그래서 지금 시청자님께서 잘못 알고 계신 거다. 가격이 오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고정돼서 단기 속에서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삼 년 후에 다시 한번 탐색을 하시고 물건 살지 말지 결정하시기 바랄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만 정리할게요.
네.